사람이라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제일 감사한 <clears throat> 제일 감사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음.
있잖아, 수줍게 네가 건네준 어둠 속 밝게 빛나던 글자들, 늘 나부터 먼저 생각해주던 너의 그 예쁜 마음들 모두 언제부턴가 내 앞에 조심스레 살짝 두고 갔네. 그런 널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어. 너는 사랑받는 사람이야. 말해주고 싶게 하는 사람이야. 나의 세상은 너, 너의 세상은 나니까. 네가 웃으면 그게 나를 위한 선물이야. 네가 했던 모든 말들이 지금 나를 만들어 너를 위해 이렇게 네 앞에 서서 날 노래하게 해. Dear my dear, 넌 사랑받는 사람이야. 말해주고 싶은 사람이야. 나의 세상은 너, 너의 세상은 나니까. 네가 웃으면 그게 나를 위한 선물이야. 너의 모든 게 모여 나의 노래가 돼.
음, 엔딩 소감을 어, 어우, 울지 않아요. 왜냐면 노래 또 해야 되거든. 난 울지 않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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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, 방금 들으신 곡은요, 디어라는 미발매곡인데요. 제가 이 노래는 그 민지전 작가님과 함께 어, 제가 시즈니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을 가사로 같이 담아본 노래예요. 그래서 어, 음, 공연의 마지막을 생각하고 이 노래를 생각할 때 다른 엔딩 멘트들보다 이 노래로 마음을 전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다시 한번 너의 모든 게 모여 나의 노래가 돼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진짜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